보험 임플란트, 보험 틀니 과연 뭐가 다를까요? 제가 알기 쉽게 1분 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보험 임플란트는요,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65세 이상이시면서 치아 몇 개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제도예요. 보험 틀니 같은 경우는 치아가 부분적으로 없을 때가 아니라 치아를 대부분 상실했을 때 치료받는 방식을 말하고요. 중요한 점이 7년마다 한 번씩 갱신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올해 틀니를 치료를 받으셨으면 7년 후에도 다시 또 보험이 적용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나라에서 7년마다 주기를 정해서 보장을 해주는 이유는 우리 사람의 잇몸이 시간이 지나면서 퇴축돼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. 그 주기에 따라서 혜택을 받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렇다면 보험 임플란트, 보험 틀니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? 임플란트라는 것은 틀니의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틀니의 단점이라 하면은 식사할 때마다 무언가를 넣었다 뺐다 한다는 번거로움과 저작을 할 때 그 고통을 수반한다는 단점이 있죠. 그것을 이제 개선하고자 하는 게 임플란트니까 일반적으로 임플란트가 더 좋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모든 환자분께서 임플란트가 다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환자분의 뼈가 너무 안 좋다든지 아니면은 전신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임플란트보다는 틀니가 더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환자분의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적합한 치료를 찾아가는 것이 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
아하.